삼자. 자, 잘 가라. 안녕하세요, 만취아빠입니다. 그동안 이렇게 밤에 낚시를 해본 적은 없거든요. 그래서 요즘 예, 쏘가리가 하도 안 나와서 우와, 이 갈견이 갈견이가 엄청납니다. 크기가. 이야, 엄청, 엄청나다. 밤에 한번 나오면 뭐가 좀 다른가 예, 싶어가지고 한번 밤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지금, 지금 제가 어, 얼마 전에 출장을 다녀왔어요. 출장을 다녀왔는데 그 출장 기간이 딱 출장 기간 전까지는 무조건 나오면 어, 그 쏘가리 얼굴을 못 보고 들어간 적이 없었거든요. 뭐 쏘가리를 거의 보고 갔었는데, 오, 뻘맛이네. 네, 근래 들어서는 쏘가리를 보질 못해서 저녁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아, 근데 무섭네요, 밤에. 물도 굉장히 많이 불었고.
삼 주 만에, 예, 삼 주 만에 고기 한 마리 잡았네요. 아이그럼 웜으로 해가지고, 네, 잡았습니다. 좀 전에, 네, 잡았던 이 예쁜, 네, 예쁘고 귀한 쏘가리 너무 예쁘죠? 네, 요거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너무 오랜만에 손맛 봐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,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잘 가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히트. 오케이. 오. 완수했습니다. 삼 자. 네. 야. 짜잔. 꾹꾹꾹꾹 누르네요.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? 힘이 없어요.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는데. 자, 좀 오랜만에 사이즈 되는 놈으로 한 수 잡았습니다. 자, 네, 오케이. 근데 추워서 그런가요? 힘이 별로 없어요. 네, 희한하네. 삼자는 더 힘을 써야 되는데 이게, 네, 힘을 못 쓰네요. 네. 그래서 저는 처음에 힘을 너무 못 쓰길래 이제 애기 쏘가리거나 아니면, 네, 뭐 다른 고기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쏘가리가 맞고 삼자인데 힘을 못 쓰네요. 힘을. 신기합니다.
무늬가 조금 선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박혀있던 녀석이 아니고 먹이 활동하다 잡힌 거거든요. 좀 전에 다 잡았던 그 위치로 거의 비슷한 대로 캐스팅했고 조금 흘러주고 네, 다시 retrieve 해주겠습니다.